미국 같은 경우에는 특히 물류나 그런 데 들어가는 로봇 종, 아, 종사자만 현재 인간 종사자가 십만 명 이상이 항시 부족하대요.
어.
그래서 에이더블, 아마존에서는 작년에도 보게 되면 에이아이로 어떤 걸 하냐면 물류센터 직원들을 모니터링하는 걸 하고 있어요.
음.
인사평가를 실시간으로.
<gasps> 아 무서워.
동선 파악하고 카메라 달고. 그래서 어떤 창고에서는 삼백 명씩 막 쫓아냈어요. 어, 자기 당신 업무 역량이 떨어집니다. 그러니까 직원들 인터뷰했던 걸 봤더니 어떤 직원들이 약간 정신적으로 이제 황폐해지기 시작하고 화장실을 못 가서 방광염이 걸린다고 막 호소하기도 해요.
음. <gasps> 어.
그래서 이 다음 넥스트는 뭐냐면 그럼 다 나가라.
어.
우리 로봇 다 갖다 쓸 거다. 예.
왜냐면 나는 너희들이 동선을 파악한 걸 가지고 데이터를 축적해 놨거든.
예, 맞아요.
그거를 우 휴머노이드에 이식할 거거든. 이렇게 되는 건가요?
맞아요. 예, 맞아요. 전통적인 산업 내에서도 휴머노이드를 현재 선도적으로 연구하고 있어서 효율을 극단적으로 높일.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연구 단계니까 별로 안 높아지는 것 같은데 전국적으로 고용하고 있는 만약 십만 명의 노동자를 휴머노이드 뭐 오만 대로 대체를 해가지고 이십사 시간 돌리면서 해. 그럼 뭐 초기 투자는 들어가겠지만 여기서 생기는 이제 인건비 절감의 파급력은 무지막지하게 기업의 수익으로 돌아오겠죠.
아하.
노동자한테는 재앙이지만 기업이나 주주한테는 또 굉장히 침 흘릴 만한 일이 생길 겁니다.
네.
예.